지금 이 친구는 목표는 서울대예요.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자기소개.
예. 예.
예, 저는 지금 고등학교 3학년이고 운동은 여기 팀시민에서만 2년 정도 한 김희준이라고 합니다. 제가 사실은 주동조 선수도 UFC 부산 가서 뵙고 너무 팬입니다.
와, 아, 감사합니다.
양감독 TV 다 챙겨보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지금 아마추어 전적 1전인데 그 시합 몸무게는 그 당시에 이제 70kg 나가서 이제 시합을 했었거든요.
70kg?
네.
예, 원래 60, 지금은 89kg입니다.
예. 지금 몇 킬로입니까?
예?
89kg?
<laughs> 예, 살이 너무 많이 쪄서 예.
90kg인데 90kg?
시합 체중은 66kg 생각하고 있습니다.
90kg.
예?
예?
<laughs>
무슨 아니, 제가 지금 40몇 킬로인데 이 차이가 너무 많이
무슨 말이죠 이게?
그것도 뭐 40몇 킬로에 또 시작했습니다.
나는데요?
과장하기.
아니, 준수 선수 시합 몇 킬로로 뛰어요?
저는 56.7.
56.7.
예.
거의.
약간 근데 평소에 팬이시니까 연예인이랑 하는 그런 기분 아닙니까?
아, 그죠. 제 입장에서는 두
예.
그렇죠.
분하고 감독님도 항상 약간 연예인처럼 방송으로만 보던 사람들인데,
근데 지금 주동조 선수 그러면 운동한 걸 다 봤겠네요. 그러면 스타일을 알겠네요, 기본적으로.
아, 그 하시는 거 봤는데 약간 파악이 잘 안 되는.
그 평소에 어떻게 생각해요? 아니 그 양감독 TV 말고 그 선수로서 주동조 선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네네. 선수로서 주는.
빨리 빨리 시합을 열겠습니다.
별거 없다 이래 생각하시네요.
아직 제가 그렇게
예.
할 말이 없다.
거품이.
평가할 만한 수준이 제가 아니니까.
예.
아, 저도 또 아니죠.
예, 되게 부럽습니다.
예.
여러분들 만나시면서
그렇지.
예.
하시는 게.
그죠. 이제 아무것도 없는 놈이 맞죠. 지금 갑자기.
아니, 아닙니다.
너무 크게 웃으시는데.
<laughs> 희준 씨로 바꿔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하고 있죠 지금. 예.
들어가도 됩니까 제가?
예, 오늘 승자가 그 입장 바꾸기로 하는데.
심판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laughs> 그러면 오늘 임치빈 선수님이 심판 받으시고, 예, 가시죠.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중심부 타지 말고 파워 조절해 주시고. 자, 알겠죠? 자, 얼굴 너무 강하게 하지 말고. 자, 라운드 1, 파이트! 가드 올리지 말고. 무션, 클린치. 그렇지. 인사이드 말고 인사이드. 클린치 머리 잡고. 그렇지.
바로 떨어진다. 바로 떨어지잖아. 잘 펀치할 때. 디펜스하고 바로 공격하니까. 아니 타이밍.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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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너무 잘하시네.
와.
와, 오 진짜 와.
와, 둘 다 잘하네요. 둘 다 잘해.
긴장됐습니다.
와, 근데 확실히 와.
와, 이.
너무 잘하시는데 진짜. 와.
야, 둘이 스파링 파트너 했으면 좋겠다.
와.
와, 이 자주 훈련하시는.
와, 너무 잘 어울린다.
예.
아, 근데 좀 점수 뺐던 게 좀 세게 찼어요.
와. 아니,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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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당하게 했어요.
예.
농담이었어요.
야, 너무 재밌네.
아,
와, 이렇게 그림이 멋있게 나왔네요.
숨죽이고 봤습니다.
근데 이 관장님의 제자라서 그런지 너무 탄탄해요.
예. 그러니까요.
<laughs> 비슷해요.
지금 고3이신데 임치빈 선수한테 2년 배우셨는데 정말 잘하시네요.
네네.
확실히 레전드한테 배우시면 다르네.
근데 이게 2년 한 거 치고 너무 탄탄한 게 느껴졌어요.
네.
예.
네, 너무 탄탄했습니다. 근데 자꾸 관장님께서 <laughs> 심판이신데.
<laughs> 가드 올려야지 했는데.
인사이드 인사이드. 바로 떨어진다.
세컨을 보셔가지고.
네, 맞아요. 저 느껴졌어요. 그래서 제가 한 대 딱 얼굴 쪽에 가까이 가면 가드 올려. 심판인데 제가 속으로 아, 이거 2대1이다. 이건 아니다 싶었거든요.
아, 너무 유익하게 재밌네요. 와.
가드 올려라고 안 했으면 안 올릴 거잖아요. 그럼 제가 때리는 건데 가드 올려라 해서 또 예.
예.
제가 양감독 TV를 거의 빼놓고 참고 다 봤을 거예요 아마.
예.
근데 운동하는 데 있어서 아마 그 양감독 TV의 채널이 도움이 많이 됐을 거예요.
예.
지금 한창 고3이면 바쁠 때 아닙니까? 지금 이 친구는 목표는 서울대예요.
정말.
아, 진짜요?
네, 전교 안에서 지금 손가락 안 듭니다.
오,
아니, 운동도 잘하고 공부도
공부도 잘하고.
야,
네.
잘하고.
우물을 겸비했네요.
서울대 무슨 과를 가시려고?
저 경영학과 가고 싶습니다.
아, 이분 진짜 대단하신 분, 난 사람이네.
경험하면 잘하는.
자, 그러면 주동조 선수 바꿔야 되겠습니다. 네, 양감독 TV.
확실히 아니 실력은 비슷한데 이 지적으로가 많이 많이 차이 나요.
예. 예.
저도 대학.
그러면 이제 프로젝트를 바꿔서 김희준 선수 뭐 서울대 가기 프로젝트 이런 것도 촬영하고 이제 서울대 가면 경영학과 가고 이제 하는 걸.
서울대 가기.
아, 이제 에너지가 너무 좋습니다. 양감독 TV 보시는 분들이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시잖아요. 좋은 에너지를 많이 받고 좋은 정보도 많이 얻는 것 같습니다. 이 영상으로.
맞아요.
김희준 씨 어떻습니까, 관장님?
저희 관장님 레전드시죠? 그 스파링도 가끔 저 받아주시는데 진짜 그 3라운드 내내 한 대도 못 건듭니다. 항상 맞기만 하지만 많이 배우고 또 정말 그냥 최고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이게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레전드. <laughs>
실전에서 체육관에서 어떻게 얘기하냐면, 관장님 오늘 스파링 한번 하시죠.
저 언제 했습니까?
항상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뭐 레전드라는 이 단어가 이 친구가 2년 전에 체육관 처음 왔을 때 우와, 오 관장님, 오 이랬던 그 학생인데 지금은 관장님 스파링 한번 하시죠.
예. <laughs> 아, 너무 재밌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어요, 오늘은.
가족 같은 분위기네.
맞습니다.
너무 재밌습니다.
가족 같은.
<laughs>
가족 같은. 가족 같은.
가족 같은. 아, 저 패밀리, 패밀리.
가족 같은. 가족 같은. 그렇죠, 패밀리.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양규.
양님.